안녕하세요. 오늘은 제철 향긋한 달래를 가지고 강된장을 끓여 보도록 할게요. 달래 알뿌리 부분은 벗겨주시고요. 까만 거는 떼어내 주시기 바랍니다. 소물에 5분간 담갔다가 건져주시면 되고요. 요즘 시장에 가면 봄동 많이 나와 있잖아요. 봄동 살짝 데쳐서 강된장에 쌈 싸 먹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금 넣고 파랗게 데쳐가지고 바로 물에 헹궈 주도록 할게요. 강된장에 들어가는 야채 모두 송송 썰어 보겠습니다. 양파, 대파, 홍고추, 청양고추, 감자 반개, 표고버섯 2개 송송 썰어 주었고요. 달래는 2, 3cm 길이로 썰어 보도록 할게요. 강된장은 뚝배기에 끓이는 게 더 맛있잖아요. 뚝배기 달구시고요. 들기름이나 식용유 2큰술 넣으시고요. 먼저 파를 볶아보도록 할게요. 준비한 모든 야채 넣고 볶아주다가 된장 3큰술, 고추장 1큰술, 3대1 비율로 넣고 볶아보도록 할게요. 저는 다시마 우린 물 1컵 정도 넣어주었고요. 쌀뜨물이나 아니면 멸치 육수도 가능하답니다.
마늘 1큰술, 참치액 1큰술 넣어주었고요. 고춧가루 크게 1큰술 넣고 바글바글 5분간 끓여보도록 할게요. 눌지 않게 가끔 저어 주시고요. 마지막으로 참기름 1큰술, 달래 썰어 놓은 거 넣으시면 오늘 맛있는 강된장은 완성이 되었고요. 제철 식재료로 만든 음식이 가장 건강한 음식인 것 같고요. 봄동이랑 달래 사다가 향긋한 달래 강된장 꼭 한번 만들어 보세요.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